에스아이건설 유수일 대표입니다. 거실 타일 바닥에서 밟을 때마다 퉁퉁 소리가 난다면, 신축 주택이나 리모델링 후 거실 타일을 밟을 때 퉁, 퉁 울리는 소리가 난다면 단순한 착각이 아닙니다. 이건 타일 하부에 공극 빈 공간이 생겼다는 신호입니다. 오늘은 그 원인과 해결법을 현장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리의 원인 타일과 바닥 사이가 들뜬 상태입니다. 타일을 시공할 때 사용되는 몰탈 시멘트 풀이 바닥면과 타일 전체면에 완전히 밀착되지 않은 경우 하부에 빈 공간이 생깁니다. 이 공간이 진공처럼 비어있다가 밟을 때마다 퉁퉁 또는 딱딱하는 공명음을 내는 겁니다. 이 현상은 대부분 다음과 같은 원인에서 생깁니다. 몰탈의 점도가 너무 높아 기포가 빠지지 않은 경우, 바닥 콘크리트의 먼지나 레벨 불량으로 부착력이 떨어진 경우, 미장면이 완전히 마르기 전 시공에 수분 증기로 들뜬 경우. 두 번째, 확인 방법입니다. 가볍게 손망치나 드라이버 손잡이로 두드려보면 탁탁하고 단단한 소리가 나는 부분과 퉁퉁하고 울리는 부분이 확실히 다르게 들립니다. 소리가 울리는 부위는 이미 몰탈층이 떨어진 상태입니다. 세 번째, 방치 시 문제점입니다. 소리가 나는 부위를 그대로 두면 타일 아래 수분이 차거나 공기층이 확장되어 결국 타일이 깨지거나 들뜸 현상으로 이어집니다. 특히 난방 바닥의 경우 열팽창 수축이 반복되면서 그 현상이 점점 심해집니다. 네 번째, 해결 방법입니다. 1. 소리 나는 타일 주변을 중심으로 12장 정도 철거 후 하부 몰탈층의 접착 상태를 확인합니다. 이 들뜸 원인이 수분이나 레벨 불량이라면 바탕면 청소, 프라이머, 도포, 접착 몰탈, 재시공 순서로 복원해야 합니다. 3. 국소적인 들뜸일 경우 에폭시 주입 공법 타일 틈새의 미세 주입으로 임시 보수가 가능하지만 이는 일시적인 해결책입니다. 4. 넓은 면적이라면 전면 재시공이 근본적인 방법입니다. 유수일 대표가 정리해드립니다. 거실 타일의 퉁퉁 소리는 단순한 소음이 아니라 들뜬 구조의 경고음입니다. 시공 직후에는 모르지만 시간이 지나면 균열과 파손으로 이어집니다. 소리나는 타일을 발견했다면 초기에 점검하고 필요한 부분만 보수하면 비용도 적고 하자도 막을 수 있습니다. 바닥은 눈보다 발이 먼저 느낍니다. 에스아이건설 유수일 대표입니다. 감사합니다.